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오늘 신라면 촬영 말씀드렸잖아요.
네, 저는 대충 들었습니다.
예행 연습이라고 생각하시고 앞치마 입고 와주세요. 먼저.
저희 캠핑장에서는 안 하는 건가요?
이 다음 화부터는 캠핑장에서 진행할 예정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럼 바로 요리 시작하면 되나요?
네, 요리하시기 전에 먼저 앞치마부터 부탁드릴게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간단한 자기소개 먼저 한번 해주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엉파 회사 신입사원 데이빗입니다. 반갑습니다.
준비하신 요리 소개 한번 해주시고 그다음 요리 시작하시면 돼요.
저는 이 파를 이용해서 파채를 썰어서 파채 라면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파를 먼저 파채를 썰어 볼게요. 써는 팁을 좀 가르쳐 드리자면은 이렇게 파를 널찍하게 펴신 다음에 이렇게 한번 접으시고 써시면은 파채를 쉽게 만들 수 있으세요.
순서 따로 있나요?
순서요? 아니요, 순서는 따로 없습니다. 순서는 따로 없지만 일단은 파랑 마늘을 준비해 주시는 게 일단 첫 번째죠. 파는 지금 해보니까 이 정도면은 적당할 것 같아요.
요리는 평상시에 자주 하시는 편이신가요?
저는 집에서 자주 하기는 하는데 사실 맛을 위한 요리보다는 생존형, 제 레시피 그 계량은 따라 하지 마세요. 예, 방법은 따라하되 계량은 안 따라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마늘도 편마늘로, 마늘은 많이 넣어주실수록 좋아요. 그리고 저는 특히나 또 마늘을 좋아하기 때문에 마늘 먹고 사람 돼야죠.
그걸 아는 사람이 그래?
이제 재료 준비는 끝났어요. 파채 라면이기 때문에 이 파채랑 마늘만 있으면 맛있는 라면 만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프라이팬에다가 올리브유를 충분히 달궈주시면 됩니다. 뭐 다른 기름 사용하셔도 되지만 웬만하면 올리브유가 그래도 저는 제일 맛있더라고요.
언제쯤에 넣으면 되나요, 재료를?
삘이 딱 왔다. 그럼 그때 넣으시면 됩니다. 네, <laughs> 언제쯤이란 건 딱히 없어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냥 이렇게 딱 했을 때, 아, 이제 뭔가 열기가 이제 뿜뿜 오고 있다. 딱 뿜뿜 때 넣습니다. 네, 지금 딱 뿜뿜이거든요.
이 뭔 개소리야!
자, 보세요. 일단 첫 번째로 마늘부터 넣어줄게요. 마늘부터 딱 넣어주시면은 아, 딱 좋은 소리가 나죠? 마늘이 살짝 갈색으로 익었을 때, 이 갈릭이 갈색이 되었을 때, 예. <laughs> 죄송합니다. 자, 이렇게 방금 말씀드린 대로 마늘이 갈색이 됐죠? 이때 딱 파를 넣어주시면 돼요. 자, 이제 저희 주인공 오늘 신라면 뜯어보도록 할게요. 파랑 마늘 그리고 이 스프가 기름이랑 만나서 그 살짝 탄맛이 날 때, 딱 이게 삼위일체가 이루어졌을 때 이 파채라면에 진짜 맛있는 맛이 올라와요. 딱 이 맛이 어느 정도 나온다 싶을 때 이때 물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네. 지금까지는 좀 약불로 이제까지 데웠거든요.
네, 물을 넣어주시고 나서는 이제 물을 끓여야 되기 때문에 제일 센 불로 하시면 돼요. 자, 이제 물이 어느 정도 끓고 있어서 면을 넣어줬어요.
그 안에 있는 가루는 안 넣나요?
이 가루 넣어봤자 살만 더 찔 뿐이에요. 이런 거는 과감히 버려주세요. 자, 지금 보시다시피 면이 익고 있죠. 저는 계란을 좋아하기 때문에 계란을 하나 넣어줄게요. 근데 계란은 또 저는 노른자가 살아있는 계란을 좋아하거든요. 저는 딱 일단 계란 하나 넣어주고 가생이에 둡니다. 가생이에. 이 라면으로 이걸 덮을 거예요.
와우.
딱.
왜 그렇게 하는 이유가 있나요?
그러면은 이제 겉에만 있고 딱 수란처럼 노른자는 그대로 살아있어요. 10초 정도만 딱 익혀주면 됩니다. 자, 이제 요리 끝났습니다. 한번 그릇에 담아볼게요. 국물부터 따라주세요. 그 다음에 면부터 찾다 보면은 계란이 나올 겁니다. 자, 보이시죠? 자, 계란을 위에 싹 얹어주시면 돼요. 여기에 마지막으로 파채 한번 딱 올려주면은 끝입니다. 자, 라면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갈라보면은 노른자가 그대로 살아있습니다. 저는 이 라면 너무 좋아해요. 와, 이렇게 파랑 라면이랑 같이 딱 집고 이 한 입에 파랑 마늘 이렇게 꼭 들어가야 합니다. 아, 진짜 맛있습니다. 피디님 젓가락으로 한번 떠다 드릴게요. 솔직하게.
네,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예. 맛 없으면 맛없다고 말씀하셔도 돼요.
네.
탄 거 같으면 탔다고 말씀하세요.
생각보다 짤 줄 알았는데 짜진 않고 좀 고소한 것 같아요.
네.
그냥 일반적인 그 신라면하고 좀 다른 느낌?
고소하죠. 그렇죠.
신라면 소스 맛이 잘 안 나요. 신라면 소스 맛이 생각보다 안 나요.
이게 어떤 분들은 지금 올리브유가 들어갔기 때문에 조금 느끼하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진짜 전혀 안 느끼하고 원래 신라면보다 더 얼큰한 맛 나거든요. 해장을 하셔야 된다 이럴 때 조금 귀찮더라도 한번 만들어 먹어보시면은 진짜 후회 없으실 거예요. 오늘은 뭐 간단하게 테스트라고 하셔서 라면으로 간단하게 만들어 봤고요. 다음에는 캠핑장에서 더 좋은 그림으로 더 맛있는 요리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See you next camping.